안녕하세요. 아만다와 영어 말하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가 지금 계속 기초 쌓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비동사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나오지 않는 this is, 이것, 저것을 가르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한국어에는 없는 문법이거든요. 영어에서는 단수 복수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한국어에서는 사과나 사과들이나 그렇게 굳이 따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연습이 필요합니다. 오늘 같이 공부해보아요. 일단 this는 이것, that은 저것. 가까이 있는 것을 this라고 부르고 멀리 있는 것을 that라고 하면 됩니다. 이 두 개의 표현들은 단수여서 꼭 뒤에 is를 써주셔야 합니다. This is는 축약할 수가 없고요. That is만 that's 로 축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 th 발음 많이 배웠죠? This is 아니고 this is, that 아니고 that, that. 꼭 혀 신경 써서 앙 물어주고 발음할게요. That. 그리고 영어에서는 어떤 물건을 말할 때 꼭 소유격을 써줍니다. 뭐뭐의 라는 소유격을 써주는데요. 한번 정리해 볼게요. I, my, 나의, you, your, 너의, she, her, 그녀의, he, his, 그의, they, their, 그들의, it, its, 그것의. 이렇게 명사 앞에는 소유격들을 써주면 됩니다. 오늘 사용할 단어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펜은 pen, 샤프는 샤프를 쓰지 않고 mechanical pencil, mechanical pencil. 돈은 money, 가방은 bag, 지갑은 wallet. 표현들을 쉽게 말할 수 있어야 돼서 쉬운 단어들로만 구성했습니다. 이거 내 펜이야. This is my pen. 저번에 배웠던 이런 명사들 앞에는 a, an, the나 s가 꼭 붙어야 된다고 배웠는데요. 이렇게 소유격, 그러니까 my, your 이런 것들이 오면은 아무것도 붙지 않아야 합니다. 이거 내 펜이야. This is my pen. This is my pen. 이거 네 샤프 아니야. This isn't your mechanical pencil. This isn't your mechanical pencil. 저거 그녀 돈이야. That's her money. That's her money. 저거 그의 가방 아니야. That's not his bag. That's not his bag. 이거 우리 돈이니? Is this our money? Is this our money? 저거 그들의 지갑이니? Is that their wallet? Is that their wallet?
잘 표현하셨나요? This, that을 배웠고요. 이것들의 복수형이 또 있겠죠? This의 복수형은 these, that의 복수형은 those 입니다. 이것들, 저것들 이란 뜻이겠죠? These랑 those가 복수형이니까 이 뒤에 나오는 명사들은 무조건 복수 형태가 나와야 되고 are이 나와야 합니다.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복수든 단수든 구분하지 않지만 영어에서는 한 개 이상이면 꼭 s나 es를 붙여주셔야 합니다. 그럼 연습해 볼게요. 이것들은 내 옷이야. These are my clothes. These are my clothes. 이것들은 네 사과가 아니야. These aren't your apples. These aren't your apples. 저것들은 그녀의 바지야. Those are her pants. Those are her pants. 저것들은 그의 차가 아니야. Those are his cars. Those are his cars. 이것들은 우리 집이니? Are these our houses? Are these our houses? 저것들은 그들의 의자니? Are those their chairs? Are those their chairs? 정말 간단하지만 이렇게 수를 맞춰서 말한다는 거는 빠르게 말을 할 때 당황해서 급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꼭 연습을 해서 자유롭게 나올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특히 한국어로는 신경 쓰지 않았던 바지나 신발, 장갑, 안경 이런 것들은 항상 쌍쌍이 있어야 하기에 복수로 써줘야 합니다. 이제 영어 말하기 연습해볼게요. 제가 한국말로 말하면 영어로 바로 말해주세요. 이거 내 펜이야. 이거 네 샤프 아니야. 저것은 그녀 돈이야. 저것은 그의 가방이 아니야. 이거 우리 돈이니? 저거 그들의 지갑이야? 이것들은 내 옷이야. 이것들은 네 사과가 아니야. 저것들은 그녀의 바지야. 저것들은 그의 차가 아니야. 이것들은 우리 집이니? 저것들은 그들의 의자니?
Well done. 다른 것들보다 지금 복수형, 단수형이 조금 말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입에서 꼬일 수 있으니까 꼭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내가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아서 한국어로서 표현하지 않는 문법이어서 어색한 겁니다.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저는 연습할 시간이 없는데요. 연습할 기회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모임도 있고 전화 영어를 할 수도 있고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은 많지만 그것도 시간이 한정적이죠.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곳은 일상생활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모든 상황을 영어로 말해보려고 노력해보는 거예요. 혼잣말을 할 때도 영어로 중얼중얼, 한국말로 어떤 말을 했을 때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하지? 그런 문장이 모르겠으면 영어로 만들어 보시고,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그 단어를 일상에서 암기하면 되고, 틀린 부분이 있다면 고쳐나가면 되는 거죠. 내 일상에 있는 생활들을 영어로 다 얘기할 수 있다면 그게 회화의 끝이 아닐까요? 영어를 공부해서 빨리 끝내야지 이런 마음가짐보다는 영어를 가지고 영어와 함께 내 인생을 쭉 같이 살아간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길게 봐주시고요. 하루에 한 표현이라도 좋으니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면 어느 순간 쑥 커져 있는 나의 모습이 보일 거예요. I believe you can do it. As usual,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today, and I'll see you next time. I love you guys.